자, 몽실아, 우리 천재견 테스트 해보자.
자, 몽실아, 기다려. 여기 간식.
하나, 둘, 셋!
둘, 먹어!
출발! 오, 오, 오.
아, 어디까지?
<laughs>
아, 먹, 여기 있는데?
아, 먹었어요? 먹었어요? 어, 여기 있는데, <laughs> 몽실아? 몇 초 만에 먹이를 먹을지 시작!
먹어!
출발해주세요. 어, 보, 먹었어 벌써?
먹었어?
벌써 먹었어? 우와, 몇 초예요?
이 초.
우와, 천재다! <laughs> 원래 오 초까지 오 점인데, 오. 시작! 담요를 과연 몇 초 만에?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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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자자자자자. <laughs> 담요 유령이다. <laughs> 오,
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몇 초야?
십이 초.
십이 초.
먹이 줘, 먹이.
오, 사 점이야, 사 점.
오.
오. 자, 이번 세 번째 테스트는 이렇게 강아지랑 하루랑 이렇게 멀리 떨어져 앉은 다음에 강아지랑 눈을 맞췄을 때 하루가 이렇게 웃어주면은 과연 몽실이의 반응을 보고 테스트를 한대요. 몽실이가 어떤 반응을 하면서 올지. 언니, 몽실이랑 눈 맞춰주세요. <laughs> 뭐야, 뭐야. 자, 눈 마주쳤어요? 네, 그러면 웃어주세요. <laughs> 얘 천재인데? <laughs> 네 번째 테스트. 수건 아래에다가 간식 놔둔 다음에 그거를 몇 초 안에 먹는지.
몽실이, 이거 간식. 앉아.
앉아있어. <laughs> 아빠 테스트 좀 해봐봐.
자, 준비, 시작!
아, 수건에서 시간을 많이 지체하는데
들어 올려.
이거 작은 수건 바꿔야 돼. 이거 아니야, 아니야. 먹었어? 먹었어?
아니야, 못 들었어. 밟고 있어서.
수건 너무 크다고 바꿔줘. <laughs> 아, 자리 잡고 먹는 거야, 몽실아? 하나, 둘, 셋,
먹어.
출발! 오, 잘 찾고 있어요. 먹었다! 와, 천재다! <laughs> 와, 천재다! 자, 몽실.
자, 시작!
오, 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어.
어, 먹었네.
어, 왜 의심해? 얘 오 초 안에 먹었어.
몇 초였어? 먹어, 먹었어 할 때 눌렀어?
천재야!
육 초.
육 초 아니야. 오 초야, 오 초. <laughs> 이번에는 몽실이 대신에 비슷한 톤으로 말을 했을 때 어떻게 하는지. 그러니까 자기 이름 말할 때만 와야 돼요. 그래야지 천재입니다.
자, 할게요.
네.
만드가, 이리 와! 만드가, 이리 와!
<laughs>
두 번 불렀을 때 왔어. 멍드가,
<laughs> 아니야, 다시 해봐. 너무 비슷했어. 내가 듣기에도 몽실이 부르고 올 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다시, 다시 부르래, 자기 이름. 니, 니, 니가 불러봐봐, 다른 이름으로.
길동아.
<laughs> 자, 몽실아, 이번 테스트는 뭐냐면은 이 안에다가 먹이 넣을 거야. 그 밑에 있는 먹이를 쏙 빼먹어야 돼.
하나, 둘, 셋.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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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몽실이 엉덩이 쑥, 우메, 우메, 우메.
어.
어?
지가 입으로 하면서 뒤로 갔어.
그래? 몽실아, 너 할 수 있어! <laughs> 할 수 있어! <laughs> 손, 손으로 먹었어?
손으로, 손으로. 어, 어, 손으로 쳤어.
쳤어? 자, 아빠가 이번에 먹이를 손으로 꺼낼 수 있는 위치에 넣었어요.
됐지? 먹어!
몽실, 출발!
오!
어?
손으로.
손으로 먹었어? 우와, 손으로 꺼내고 있어!
손으로 했어. 오, 손으로, 손으로.
우와!
옆에, 옆에. 몽실아, 옆에.
우와!
오, 먹었어!
어, 먹었어?
오!
우와!
오! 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우와! 몽실이, 너 너무 잘한다. 우와!
몇 초예요?
십 초.
오, 되게 잘했다.
잘했어.
야. 자, 저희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세상에 몽실이가 여러분 충격적입니다. 천재견으로 나왔어요. <laughs> 흐물흐물. 자, 그래서 아니에요.
이거 주최 측의 농구 아니야, 이건.
천재 맞아요, 몽실이.
천재야? 몽실아, 천재야?
어. 그리고 아까 다른 이름 불렀을 때 대답 안 했어요. 저희가 잠깐 카메라 꺼놨을 때.
어, 지금 다시 또 해볼까요?
어.
길동아.
봐봐.
자, 이름 불러볼게요. 몽실아! <laughs>